어제였죠? 사월 이십이일 두산베어스 팬들이 굉장히 어, 조금 상처받을 만한, 그리고 우리가 좋지 않은 이야기를 접했습니다. 예, 팀적으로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이 흔들리고 있고, 이천에서 일 군 무대를 목표로 굉장히 열심히 야구에 정진하고 있던 선수들이 굉장히 많은 고통과 어, 힘든 시간을 보냈을 겁니다. 그래서 아마도 오늘 메모장에 올라가면 그 메모장에 이 이야기가 많이 댓글로 달릴 것 같아서 좀 영상을 따로 뺐습니다. 뭐 제가 알고 있고 뭐 여러분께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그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브리핑을 하는 시간은 아니고요. 그저 그냥 조금 그 영상의 취지와 맞지 않는, 예, 댓글이 많이 달릴까봐 영상을 따로 빼는 건데요. 어, 당분간이 될진 모르겠지만 메모장에 뭐 비판적인 내용이 그렇게 많이 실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어, 이유는 간단합니다. 그냥 응원만 하겠습니다. 당분간은. 예. 그래도 뭐 짚고 넘어가야 될 점, 오늘 경기 아쉬운 점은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. 어, 일단은 저는 개인적인 마음으로는 응원만 하고 싶습니다. 지금. 예. 팬들이 왜 이 팀을 응원하고 있고, 예. 그리고 선수들한테도 좀 알려주고 싶은 계기가 되는 게, 팬들이 왜 당신들 뒤에 있는지 한번 좀 알려주고 싶습니다. 예. 여덟 명이 누가 나올지, 어떤 선수일지 궁금하실 분들도 꽤 있을 텐데요. 케이비오와 두산베어스 자체 조사 결과 공식 발표까지는 여러분들도 좀 억측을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고, 일단은 우리 선수들이, 예, 정말 한 명의 미꾸라지 때문에 굉장히 많은 피해를 보고 인고의 시간을, 인고가 맞는 표현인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고통의 시간을 보냈을 겁니다. 일단 그 선수들이 이 군에서 정말 야구만 생각하고 우리가 잠실 야구장에서 그 선수들을 다시 맞이할 수 있을 때까지는 최대한으로 한번 그 선수들을 응원하고, 예, 그냥 지켜보겠습니다. 어. 그리고 저는 어제 딱 그 기사가 나오고 메시지를 이렇게 보고, 뭐 메신저 메시지를 보고 막 이랬는데 정말 나쁜 사람이구나. 예. 정말 좋지 않은 사람이구나. 정말 흔히 이야기하는 약자들 상대로 괴롭혔기 때문에 더 괘씸했고 더 좋지 않았습니다, 기분이. 그래서 저는 당분간은 우리 이 군 선수들 뿐만 아니라 지금 분위기 안 좋은데도 일 군에서 경기를 잘 해주고 있는 두산베어스 소속 모든 선수들을 응원하고, 빨리 이 사태가 해결이 돼서 다시 본인들의 소속 팀에서 야구 선수라는 타이틀을 달고 야구에만 어, 집중해주는 시간이 빨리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. 모든 선수들 너무 고통받지 말고 또 지나고, 예, 어쨌든 뭐 잘못된 일에 어떻게 엮여서 예, 받을 징계 처벌 같은 거는 피할 수 없겠지만 다시 야구장에서 어, 자신 있게 야구하는 모습까지, 모습이 보이는 그날까지 제가 뭐 팬 대표는 아니지만 뭐 두산베어스를 응원하는 수많은 팬들 중에 한 명으로서 우리 선수들 잘하고, 예, 잘하고 응원하겠습니다. 어, 너무 고통 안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팬들은 다 이해하고 지금 어떻게 엮였는지도 다 알아버렸으니까 팬들이 어, 너무 혼자만 고통 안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파이팅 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